안녕하세요. 처음 실시간 키는 또치입니다. 음, 일단 저에 대해 조금 설명하자면, 일단 전 버실 편집을 오래 했어요. 그래서 유튜브에 올리지 않고 그냥 갤러리에 가지고 있었는데 한번 유튜브에 올려보네요. 오, 안녕하세요. 제 채널의 첫 번째 시청자가 되신 걸 축하드려요. 갑자기 모명인 건 왜 물어보시지? 아, 네, 그렇죠. 제가 실시간을 키던 안 키던 님이 무슨 상관이세요? 그리고 지금 님이 그렇게 행동하는 게 유무차별인 거 아시죠? 와, 아직도 본인 잘못을 모르시네. 일단 차단하고 저희 언니가 유명한 유튜버인데 저격해달라고 할게요. 수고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아, 네. 오늘 처음 실시간 키는 거니까 그냥 오늘 반모 다 받을게요. 그러면 내 첫 반모자인 기념으로 내가 실매줄게. 응? 아, 뭐야. 나 잘못 눌렀네. 근데 나 차단하는 건 아는데 차단 푸는 건 모르는데. 아, 진짜 미안해. 아니, 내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내가 진짜 오늘 처음 실시간 키는 거라 그래. 아, 진짜 미안해. 네? 무슨 일이야? 동동님 말투가. 동동님 죄송합니다. 아니, 저 이따가 아이스크림 먹으려고 했는데 진짜 이 더운 날에 먹지도 못하고. 진짜요? 설마 세모님 백신 아닐까요? 와, 진짜요? 너 영어 못하는 거 티내는 거니? <laughs> 제 엄마세요?
자, 내가 이래봐도 필리핀 유학 가서 영어 배웠던 사람이거든? 일단 M E M E는 매매라는 발음이나 일단 내가 생각하기엔 너는 나는 을 뜻하는 me가 미 발음이 나서 당연히 미미라고 생각한 것 같은데 그런 건 아니야. 그리고 너가 아까 M A M A라고 했는데 그건 마마라는 발음이나 즉 엄마라는 뜻이지. 너가 말하고 싶은 M, 미미를 쓰려면 M I M I라고 써야 해. 야, 자지마. 하여튼 나 요즘 좋아하는 남자 있는데 연애 상담 좀. 아, 제발. 내가 요즘 김준서를 좋아하거든? 근데 내가 요즘 걔랑 썸을 타고 있어. 근데 걔가 나를 좋아하는 것 같긴 한데 걔가 나를 좋아하는 건지 좀 봐줄래? 일단 첫 번째로는 내가 걔랑 같은 피아노 학원을 다닌단 말이야. 근데 내가 항상 피아노 치는데 항상 내 방 들어와서 얘기하고 어떨 땐 갑자기 나한테 너가 남자애들한테 철벽 치면 애들이 나한테 고백을 못 할 거라고 그러고 나한테 이상형 물어보고 내가 어떤 오빠한테 놀림받을 때는 그 오빠 보고 그만하라 그러고 내가 피아노 칠 때 대충 쳤는데 잘 쳤다 그러고 피아노 끝나고 나한테 같이 가자고 그러고 오늘은 또 같이 놀자는 거야. 그리고 편의점 가서 뭐 사준대서 그냥 내가 샀는데 물 샀는데 갑자기 과자랑 주스 사준다는 거야. 그래야겠지? 준서 초대해야겠다. 잠깐만, 김준서 여기 들어와 있는데? 와, 망했다. 응, 안녕히 다녀왔어? 아니, 나 왜 이래? 아니, 너무 반갑다고. 하하. 근데 혹시 어디부터 어디까지 봤어? 그냥 내 마음 다 말해야지. 아, 그렇구나. 사실 내 마음은 앞에 내용 그대로야. 나 너 좋아해. 뭐지? 이 차일 것 같은 느낌은? 그래서 그런데 나랑 사귈래? 뭐, 뭐라고? 여친이 있다고?
잠깐만, 그럼 지금까지 나만 혼자 설레고 있던 거야? 흑흑. 그러면 이 영상 거의 끝나가는데 티엠아이 하나 해볼까요? 아니, 저 수학 선생님이 하랬는데 안 해서 혼낼 것 같아요. 하필이면 진짜 무서운 선생님 걸려서 진짜 많이 혼낼 듯요. 그리고 지금 이거 첫 영상인데 재밌게 보셨나 모르겠어요. 아, 갑자기 배 아파요. 아, 왜 아픈지 알겠다. 아니, 내일 체육 들어있는데 어떡하지? 다 망했네. 아니, 내일 학교 안 가고 싶어요. 하필이면 내일 체육도 있는데. 내일 유연성 테스트 하면서 다리 찢기랑 달리기 등 진짜 하... 아, 참. 그리고 저 지금 추워요. 편집일 기준으로 비가 많이 와서 춥네요. 어? 티엠아이 많이 한 것 같은데 시간이 아직도 육 분 오십육 초네요. 그러면 다시 버실 세계로 가봐요. 음, 네, 저 민초 엄청 좋아해요. 근데 무슨 해명이 필요하죠? 그러면 한번 민초 토론 해볼까요? 아니, 여러분, 일단 아이스크림은 여름에 시원하게 먹으라고 만들어진 음식이죠. 그런데 민트초코를 먹어야 입안이 시원해지고 청량해지는데 민트초코를 싫어하는 사람은 무슨 맛으로 아이스크림을 먹는 거죠? 내가 이 토론을 왜 열었지? 아니, 갑자기. 하, 그럼 이만 실시간 꺼볼게요.